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하나 합을 가져서 청화 합을. 근데 보면은 우리가 시청자분들, 이거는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우리가 명대께 맞아요. 우리 예를 들면 선덕 건데, 이거 선덕 거 맞고, 요거는 청방에서 방으로 보시면 돼요. 청방. 명도 아니고 청대 방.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제가 이거를 두 개를 가지고 한번 보세요. 거의 간지는 이 보면 거의 똑같게 이렇게 아주 잘, 간지도 아주 잘 썼어요. 보면 두 개 다. 청화를 해가지고. 근데 조금 이게 청화가 좀 막지. 이게 소마리 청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옹정 때 평등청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 옹정 때 아니라 청때, 약간 평등체가 약간의 좀 맑아요. 간지가 이거보단 약간 보면은 맑고, 제가 왜 이걸 가져가냐면 거의 뭐 사이즈도 비슷해요. 사이즈 한번 우선 재볼게요. 요 지름이 요 명대 거는 17.8, 요거는 17.6, 7 되겠네. 0.1 1.1mm 차이 나고, 높이는 7cm, 요거는 한 7.4, 높이가 한 4mm가 좀 이게 좀 기네요. 근데 제가 왜 두 개를 갖고 나왔냐면, 보면은 뭐 똑같아요. 거의. 근데 비슷하지만은 우리가 보면은 어떤 때는 이렇게 나와도 많은데, 이게 보면은 이건 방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왜냐면, 똑같이 했지만 이걸 보세요. 이것도 보면 이렇게 똑같으면 여기는 간지가 있죠. 선덕과 여기도 간지가 같이, 이거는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 없다. 이거는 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청대 방이고, 청말에서 예를 들면 그렇게 보시면 돼. 편하게. 근데 우리가 내가 이거를 가져왔냐면은 밑에도 보세요. 똑같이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똑같이 아주, 그리고 전지 화문도 아주 똑같이 이런 식으로도 아주 잘 그렸어요. 근데 어딘가 모르게 이건 보상화꽃이 한다고 해도 어딘가 모르게 그 청대형이 그 테토나무나 모든 것이 형태고 도돌무신도 똑같이 만들어도 유약과 그 기형이 그린 것이 명대 같지가 않다. 이거예요. 명대 거 보세요. 명대 거를 보면 요거만 봐도 보세요. 요게 보상화꽃식으로 해가지고 보세요. 요것도 보세요. 두 개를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요걸 보세요. 요거 여기하고 여기 지금 얼비치죠. 이렇게 얼비치 이렇게 그린 거하고 여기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거 틀리죠. 이렇게 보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틀리냐면 약간의 꽃 모양도 틀리고, 전지하면 도돌문 했다지만 이건 청대 거고, 요거는 예를 들면은 명대 건데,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헷갈리고 또 사실은 지금 형편없는 것도 많이 나와요. 근데 요거는 우리가 예를 들면은 느껴요. 진짜 그 벌써 그 유약 보강이, 청대 거하고 명대 소마리청하고 우리가 예를 평등청하고는 틀려요. 왜냐면 청대는 밝잖아요. 제가 이거는 소마리청이다 보니까 약간 진하면서도 태토도 이게 약간 좀 약간 그 뭐랄까 푸르슴 오리알 같은 약간 푸른기가 있고, 이거는 약간 백유시야, 너무 백색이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요 모양도 보면은 아주 그 깔끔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보면은 이 화문은 보사꽃 전주 화문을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만들었다. 이런 거는 최고의 명품인데 우리 시청자분들, 아, 이거는 보세요. 이것도 많이 만들었다 하지만 청대가하고 뭐가, 이 아까 명대가하고 뭐가 같으면 어딘가 모르게 했다가도 이거하고 제 원대 그 명대가하고 틀리다 이거죠. 위에도 약간 펠랑게임 모양이다. 이런 거는 우리가 간혹가다 민국 때도 많이 이런 모양도 있고 평말 때도 모양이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 보사꽃은 우리가 옹종 때 많이 있고, 건륭 때도 있고 광서 때도 있어요. 이런 거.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이러면 이거는 청 후방이고 이거는 예를 들면 명대 건데, 우리 시청자분들 왜 그 얘기해 주냐면 간혹 가다가 이게 대한민국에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 제가 뭐 자랑이 아니라 청옥션에서 얘기하는 것은 도자기를 보면은 항상 진짜 끝이 없지만은 너무 요즘 상술이 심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언젠가 이걸 얘기했죠. 이 도자기. 이 도자기도 그린 게 아니라 이건 필름이에요. 요즘은 이렇게 잘 만들어요. 필름을. 요즘은 진짜 이렇게 보면 필름을 너무 잘 만드니까 웬만한 사람은 모를 거예요. 그 도자기 하는 사람들은 알라나 모르겠지만 파는 사람은 알겠죠. 왜? 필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뭐 이거 한 10만원, 15만원, 20만원 팔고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그냥 이거 그리면은 최소한 6, 70만 원은 받아야 한다고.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도자기를 좋아하는 사람 같으면 이런 거를 예를 들면 이것도 그렸어요. 근데 이거를 20만 원, 30만 원 나는 얼른 사요. 왜? 그렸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어마어마한 가격이죠. 중국에서 이런 거 우리가 예를 들면 요거 명대 거 거의 한 25억 원에서 넘어요. 거의 이 합 선덕 거요. 근데 우리가 방을 해도 다만 중국에서 예를 들면은 몇십만 위안은 가요. 그럼 몇십만 위안은 이제 예를 들면은 몇천만 원에서 뭐 1년 가겠죠. 비싼데 뭐 거기까지는 가지 말고 그냥 몇천만 원 정도는 간다. 돈 1,000만 원, 2천만 원. 근데 요거는 그 중국 거 그 명대 같은 거는 25억 정도는 가요. 제가 그 20억에서 25억을 저도 이제 많이 그 컴퓨터를 보나 그 도록을 보나 아니면 그 들어가다 보면은 바블 같은 데 들어가면. 근데 제가 왜 이거를 얘기하냐면 지금 도자기가 끊임없이 이 청화 같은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가짜가 많이 와가지고 내가 항상 얘기해요. 중국 사람들 안 가져간다고. 워낙 너무 가짜가 천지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왜 비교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 얘기하자면 어떤 건 이거 진품이라는 사람도 있더라고. 근데 이거는 진품이 아니라 이거는 고방이고, 아, 이거는 뭐 진품이니까 우리 시청자분 그걸 비교해 보시라고, 아, 청옥씨 알려드리는 거고. 아까 얘기했잖아. 어딘가 모르게 하나만 볼 때는 다 좋아 보이지만 이거 하나만 봐도, 하나만 이렇게 봐도 좋아 보이지. 멀리서 보면 뭐 유약 빛깔 좋고. 근데 이거는 청방이고 이거는 명방인데 이렇게 차이점이 두 개를 갖다 놓으면은 비교를 하면 차이점이 있고, 아까 처럼 제가 얘기했지만 이런 거 필름 전사로 이거 그린 것 같지만 이것도 다 전사예요 요즘. 그러니까 쉽게 해서 도자기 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이제 전사 같은 거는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면은 오래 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우리 그 도자기 쪽으로 아주 좋은 쪽으로 가는 뜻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한 다음 주 아니면 이번 주 한번 경매를 우리 청옥션에서 조금씩 해가지고 더욱더 도자기에 대해서 제가 아는 만큼 우리 시청자분 알려드리고 더 맑게 또 투명하게 그런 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좀 봐주시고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항상 제가 이거 두 개를 가져온 것은 도자기는 비례도 하고 비교도 하다 보면은 좋은 도자기 만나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조금이라도 도움되고자 갖고 나왔으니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